산까치 허형만. 보슬비 오시는 날, 날마다 찾아가는 산길을 걷는데 저만치 산까치 대여섯 마리 보슬보슬 젖는 길에서 신나게 뛰놀고 있다. 나도 함께 뛰고 싶어 우산을 접고 비에 젖으며 가만 가만 다가가는데 눈치 빠른 산까치들 후루룩 나뭇가지 위로 날아오른다. 아이고, 못 본 척 그냥 되돌아갈걸. 미안해하며 비에 젖어 걷는다. 젖어라 시여, 심장 깊이 젖어라 시여. 산까치도 젖으며 노래하나니 산딸기도 젖으며 붉게 익나니 보슬보슬 젖은 시는 부드럽나니 젖어라 시여, 뼛속까지 젖어라 시여.